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공급하시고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함께 묵상하게 되는 말씀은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아, 말씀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유명한 신부님이신 것 같아요. 어, 유튜브에 제법 자주 이렇게 등장하는 신부님이 계십니다. 아, 그분이 참 재밌게 강의를 잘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한 강의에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어, 유튜브에 아주 짧게 편집을 해놓은 거라서 앞뒤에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사람이 잘 죽으려면 잘 살아야 합니다. 또 잘 살려면 자신에게 잘해야 합니다. 아주 단순합니다. 자신에게 잘해주려면 전제 조건이 있는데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됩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그 강의를 들으면서 <clears throat> 호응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지 내가 나에게 잘 대해줄 수가 있고, 나를 잘 대해줘야지 내가 잘 살 수 있고, 잘 살아야지 잘 죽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유튜브에 아주 짧게 편집이 돼서 올라온 영상이었기 때문에 앞뒤에 다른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는 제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이 이야기가 <clears throat> 이분의 의도와는 좀 다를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제가 본 그 짧은 영상, 거기서 이 신부님이 하신 말씀을 놓고 생각해 보면 뭔가 큰 잘못이 하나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잘 죽는 것으로 끝나면 그 신부님이 말씀하신 게 맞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우리는 잘 죽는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사는 것이 그 끝이 되기 때문에 그저 나 한 사람만을 잘 알아서는 안 됩니다. 그 영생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아야 우리는 이 땅에서 잘 살 수 있고요, 잘 죽을 수 있고, 그리고 영원히 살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clears throat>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지금 이 히브리서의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었던, 안다라고 생각했지만 잘 알지 못했던 유대인들에게 알았지만 너무나도 심한 핍박과 유혹 속에서 서서히 그 예수 그리스도를 잊어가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다시 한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어제 보신 말씀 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는 히브리서 기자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떠한 한 지파에 태어났기 때문에 맹세와 상관없이 그저 자연스럽게 제사장이 된 그러한 이 땅의 제사장들과 다른 하나님의 맹세하심 가운데 제사장이자 구원자가 되신 예수님은 바로 그러한 분이십니다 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서 맹세는 <clears throat> 확인 또는 보증이라고 이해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증하시고 확인하셨다라는 거죠. 무엇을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 되심을, 구원자 되심을 하나님께서 확인해 주셨다. 바로 예수님은 구원자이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들어와서요, 바로 그 예수님은 영원한 제사장이 되어 주십니다 라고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세상의 제사장들은 일시적인 역할을 감당할 뿐이지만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의 제사장 되심은 예수님께서 영원히 계시는 분이시기에 그 직분 역시도 영원하다라는 거예요. 변하지 않습니다. 멈추지 않습니다. 끝나지 않습니다. 라는 거죠. 우리가 언제나 변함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 되심을 우리는 기대할 수 있고 경험할 수 있고, 바로 그러한 예수님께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 내려가서 보시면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영원한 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완벽하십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레위 제사장들, 제사장들은 율법에 근거한 제사장의 제도 속에서 세워졌던, 그들이 인간이었기 때문에 불완전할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율법의 완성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또 구원자로 영원한 제사장이 되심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완벽한 제사장이 되어주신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바로 그분이 우리의 제사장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의 구원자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는 기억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요즘 자기를 알아가는데 사람들이 많은 투자를 하지요. 나의 성격은 어떤가? 나의 취미는 어떤가? 나는 어떤, 어떠한 유형의 사람인가? 내 적성은 어떤 건가? 나를 알아가는 것 중요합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나를 알아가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것은 내 삶의 주인 되시고 나의 구원자 되시며 나와 늘 함께 하시는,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향한 선한 계획하심 가운데 나를 부르시고 오늘도 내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그 어떠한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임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의 그 어떠한 지식, 세상의 그 어떠한 그 무엇인가, 그 누군가를 알아가는 것보다 주님을 알아가기에 애쓰고 힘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나의 구원자 되시며 내 삶의 주인 되시고 내 삶의 이유와 목적 되시며 내 생명의 주인 되시는 주님을 알아가며 주님 뜻 안에 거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